안녕하세요. 이번 시즌 눈보라 빌드 나락 백 단이 목표였지만 결론은 못하는 것으로 끝난 것 같네요. 가장 큰 이유는 제 노력이 부족한 거지만 웬만한 노력으로는 각이 안 보여서요. 제일 좋은 빌드를 사용하고 약간의 버그를 이용해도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으로 백 단이 힘든 거 보면 상대적으로 데미지가 약한 눈보라 빌드는 사실상 불가능하지 않을까 합니다. 물론 어픽템으로 저격 제대로 한다면 가능할 수도 있겠죠. 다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요. 계속 도전을 하기에는 개인적으로 현생도 살아야 해서 무리가 있었네요. 다음 시즌 눈보라 빌드로 재도전을 할지 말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큰 변화가 생기지 않는 한 다른 직업을 할 것 같아요. 이번 시즌 눈보라 빌드 총평을 하자면 제가 생각한 빌드는 답이 전혀 안 나와서 맥스로에서 빌드 참고를 많이 했습니다. 눈보라를 하면서 살짝 현타가 온 게 눈보라가 주력딜이 아니고 그냥 서브로 도와주는 역할만 한다는 거예요. 물론 어른 가시를 넓게 보면 눈보라 데미지라 할 수 있지만 엄밀히 말하면 눈보라 데미지는 아니죠. 하여튼 보는 맛은 있지만 실속이 상대적으로 떨어진다는 게 계속 아쉬웠어요. 예전에는 잘 나간 빌드였던 것 같았는데 지금은 유행 지난 빌드를 계속 한다는 것도 좀 그렇고요. 남들이 안 하면 다 안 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재미는 있었습니다. 보는 맛도 있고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눈보라 빌드만 거의 반년을 했으니까요. 그래도 나락 백 단 못 간 거는 좀 아쉽긴 아쉽네요. 운이 좋고 노력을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했다면 가능했을 테지만 운이 안 좋고 노력량이 적으니 누구도 탓할 수는 없죠. 혹시 눈보라 빌드가 궁금하신 분이 있을지 몰라 댓글에 맥스롤 주소 남겨놓겠습니다. 근데 가장 인기 있는 번개창 빌드랑 구조가 비슷합니다. 번개창 대신 눈보라를 사용하는 것이고 나머지는 거의 비슷해요. 물론 딜 차이가 비교가 안 되지만요. 결론은 나락 고단 가려면 빌드도 물론 중요하지만 아이템이 더 중요해서 빌드빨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하긴 그래야 파밍을 열심히 하고 플레이 시간이 길어지니까 어찌 보면 이게 맞죠. 고단이 목표가 아니고 스피디한 재미와 시원함을 느끼고 싶다면 지금도 눈보라 빌드 할만한 것 같아요. 하여튼 시원섭섭합니다.